레디 액션! 만약에 백두산이 터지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네. 일본으로 도망을 갈 것입니까? 아니면 해외에 사둔 땅으로 집으로 이민을 가실 겁니까? 네. 대다수의 사람들은 한국에 그대로 그대로 남아있을 확률이 크죠. 네. 백두산이 터지는 건요, 여러분, 실로 엄청난 일입니다. 한 번도 인간이 겪어보지 못한, 예, 일인데요. 이 속에 숨어있는 엄청난 힘의 마그마가, 예, 그 주변 집안의 압축에 의해서 빵 하고 터지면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봄에는, 봄, 여름, 가을에는 이 바람이 불어서, 네, 중국과 러시아가 상상하지도 못할 그 지옥의 맛을 보게 될 것이고요. 여름에, 그 겨울에 터진다, 좀 추울 때 터진다 그러면요, 바로 일본은 그 자리에서 진짜 지옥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근접 국가들과 당사자 국가인 한국과 남한도 늘 매년 이 백두산이 터질지 안 터질지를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어느 한쪽의 이익에 의해서, 이익에 의해서 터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큰 사건이 일어나는 데는 바로 하늘과 땅과 인간이 어떤 기운이 딱 맞아떨어져야 되거든요. 예. 인간이 제 정신을 못 차리고 하늘 높은지 모르고 날고 뛰면 이 하늘과 땅이 그대로 빵 터져서 땅으로는 지진, 하늘로는 검은 먼지, 먼지로 인간을 겸손하게 만듭니다. 네. 그래서 바보도사는요, 미리 사건이 터지기 전에 유비무환, 준비가 있으면 두려움이 없다. 그 정신으로 이 바보나라, 바보나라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육바라밀에서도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육바라밀. 예. 왜 여기서 도사님 육바라밀이 웬 생뚱맞게 나오죠? 예. 육바라밀은요, 그냥 한자로 쓰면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육, 바, 라, 밀.
예. 육바라밀은 아주 여러분 요, 요거를 제가 요거를 분석을 해봤는데 이거는 육바라밀은 여섯 가지의 방법이란 뜻이에요. 무슨 여섯 가지냐? 바로 언덕을 오르는 법. 예. 언덕을 오르는 여섯 가지 방법인데 그 방법이 첫 번째는 바로 보시. 아, 네, 보시. 아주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에요. 예. 보시. 그 다음에 지계. 예, 경계를 알다라고 자기를, 자기가 절제해야 될 것을 안다라는 것이죠. 보시는 베풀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인욕. 인욕 또한, 예, 누군가가 나를 모함하거나 그럴 때 참, 참나, 참는다라는 뜻이겠죠. 정진. 정진은요, 말 그대로 어떤 목표를 세우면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구-, 구부리지 않고 밀고 나가는 그런 모멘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선정. 선정은요, 누가 있건 없건 자기의 마음을 안정시키려는 그런 참선, 예, 그런 것들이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혜. 지혜는요, 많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어울려서 무엇을 만들어내는 그걸 지혜라고 합니다. 이 육바라밀의 이 여섯 가지가, 여섯 가지가 바로 이 언덕을 오르는 법인데요. 지진이 일어나면 여러분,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없어서 전기가 끊겨서 이 고층 빌딩들은 다 무용지물이 되고, 예, 아주 인간이 살기 어려운 곳이 됩니다. 예. 자, 언덕을 오르다라는 것은 여기서 십구 층까지 뭐 계단을 오르는 일일까요? 자, 여기서 바로 바보우드가 나옵니다. 바보우드는요, 바로 바보나라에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어떤 그런 뭐 핵폭발이나 아니면은 지진이나 아니면은 물난리나 쓰나미나 이런 자연재해에 의해서 인간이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주택은 높지가 않습니다. 산 중턱에 언덕길을 조금 올라가면 여기가 바로 바보우드예요. 산 아래에 있기 때문에 토굴을 파서 토굴을 파서 여기에 항아리들, 플라스틱 용기로 되어 있는 걸 보관을 하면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이 항아리들로 되어 있는 이 속의 공간에는 육백 개에서 이천 개의 항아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기는 치즈, 와인, 많은 뭐 된장, 고추장, 예, 인간이 조금만 섭취를 해도 오랫동안 먹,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그런 통조림 제품들서부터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건강료들이, 식재료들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의 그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사회 재건을 위해서, 사회 재건을 위해서 함께 갈 수 있는 방법과 여러 미, 여러, 여러 명이서 공평하게 살 수 있는, 이거는 투게더라는 뜻이고, 투게더, 이거는 퍼블릭, 모두가 공평하게 누린다라는 뜻입니다. 네. 세상은요, 쭉 올라가다 보면 어쩔 때는 다시 또 평평해지고, 쭉 올라가다 보면 또 평평해지고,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부조리와 모든 잘못된 것들이 어떤 사건, 뭐 백두산 폭발이라든지 쓰나미라든지 아니면 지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정, 정부의 붕괴라든지 이런 걸로 어떤 혼란이 옵니다. 그때 진정한 사람들, 진정한 마음의 빛을, 빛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재건을 하는 거죠. 예. 자신의 건강과 이 나라의 건강을 책임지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요, 이런 장음식과 육체를 연구를 해서 의학적 지식도 대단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요, 인문학적 그런 소양도 대단하고요. 그 다음에 경제, 경제관념도 대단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그렇게 배우는 그런 병원이자 학교, 병학교네요. 예, 병원이자 학교가 바로 바보우드예요. 어떠한 한 사람이 자기의 재산을 기증해서 거기에 들어가서 배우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우리가 평상시에 그나마 지금 이렇게 안정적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자기의 그런 십시일반을 통해서 어떠한 큰 뜻을 위해서 하나를 마련하고, 이 마련한 단체는 투명하게 모두를 위한 그런 공간으로, 모두를 위한 병원이자 학교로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바로 바보우드 프로젝트입니다. 옛날에 부처님들은요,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와라. 여기서의 언덕이란 바로 오늘보다, 오늘보다 나은, 나은, 좋은이라고 할게요. 좋은, 발전된 내일. 그 오늘보다 나은 내일, 오늘보다 발전된 내일이 바로 언덕이에요. 그것을 오르고 함께 올라서 자기 자신의 안위도 보장받고 또 주변 사람들도 치료해주고 보살펴주고 싶으신 분은요, 바로 바보나라로 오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비가 안 올 때 우산을 준비해 놓은 자는 비가 와도 비를 즐길 수가 있죠. 많은 어려움, 이거, 이 밖에도 국제적으로 대한민국은 많은 어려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실마리를 찾아서 풀어나가고 있는 바보나라. 바보나라에 오셔서 육바라밀도 수행을 하시고 또 자기의 건강과 자기의 그런 주변의 모든 환경을 좋은 쪽으로 돌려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